네, 방향사 놀이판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출발선이 이쪽이에요. 출발은 이쪽이고 일단 기본적으로 직진을 하던지 좌회전을 하던지 우회전을 하던지 세 가지 방식인데요. 말을 이동할 때는 반드시 배운 방향사 표현을 이용해서 이동하셔야 됩니다. 직진할 때는 一直走, 좌회전할 때는 往左拐, 우회전할 때는 往右拐. 여기까지 이해 가시죠? 자, 그러면 주사위를 던져서 말을 이동해서 가는 건데, 자, 이동해서 여기 도착, 노란색 도착점 보이시죠? 어떻게든 여기 칸에 이동을 하게 되면은 승리를 하게 되는 것이고요. 가다가 내가 다른 말을 잡았다. 혹은 다른 말에 잡혔다. 잡힌 말은 다시 출발선으로 이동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자, 여기에서 주사위를 만약에 1번, 3번의 번호가 나왔다. 그러면 往左拐 좌회전 하셔야 돼요. 자, 1번이 나왔다. 그러면은 좌회전, 한 칸 좌회전 하시는 거고요. 3번이 나왔다. 그러면 한 칸, 두 칸, 세 칸 좌회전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2번, 4번이 나왔다. 그러면 一直走입니다. 2번이 나왔으면은 두 칸 一直走, 一直走, 一直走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겠죠. 자, 그러면 마찬가지로 5번, 6번이 나왔으면은 往右拐 우회전 하셔야 되는 건데요. 자, 만약에 여기에서 출발을 했는데 往右拐 우회전이 나왔다. 그럼 어디로 가야 되는 거죠? 맞아요. 이쪽으로 이동하시면 됩니다. 지금 말판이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어요. 좌우 연결되어 있고 상하 연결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여기 출발선이 있는데 만약에 아래로 가라는 어떠한 미션 카드가 나왔다. 그러면 이쪽으로 이동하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말판이 상하 좌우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동하시다가 만약에 별 표시가 나왔다. 그러면 미션 카드를 뒤집고 그 카드에 나온 내용대로 움직이시면 되는데요. 한번 볼게요. 미션 카드 내용은 이렇습니다. 이렇게 이런 방식으로 여기에 장소가 나오면 그 해당 장소로 순간 이동하시면 되는 거죠. 이렇게 장소가 나와 있잖아요. 그리고 여기에 상하 이런 게 나오죠. 그러면 그 현재 위치에서 위로 가든지 아래로 가든지 이동하시면 되고요. 여기起点 출발선으로 다시 돌아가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休息라는 게 있어요. 이거는 휴식, 한 타임 휴식하시면 됩니다. 네, 다들 이해 가셨죠? 그러면 즐겁게 조원들과 방향사 게임판을 한번 해봐요.